안녕하세요. 매디슨바이크 송파점 브이맨입니다. 지금 겨울 비수기 때 매장에 있는 좀 재고들을 빨리 소진시키기 위해서 특가 행사 중인데요. MTB 부품들이 지금 재고가 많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저희 코로나 때 한참 MTB 좀 판매를 하려고 부품도 같이 매입을 했었는데 좀 시장이 좀 변화가 많이 되면서 MTB 판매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MTB 부품들이 판매가 많이 안 돼서 MTB 부품 위주로 특가 행사 중인데요. 코나 와와 페달을 70% 할인해서 판매를 합니다. 여기 보면 플라스틱 페달은 3만원에 판매를 하고요. 알루미늄 페달은 5만원, 매장 재고 한해서 이렇게 특가 행사로 판매하고 있고요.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확인하시면은 구매 링크 들어오셔서 구매 가능하시고, 방문 수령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로 매장에 재고 확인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